오늘 먹어볼 건 초코 커스타드 슈크림빵입니다. 뜯어봅시다. 이렇게 뜯었습니다. 그냥 이렇게 뭐, 뭐 단팥빵 같이 돼 있습니다. 한번 뜯어봅시다. 뭐야, 왜 이딴 식으로 뜯어? <laughs> 응? 까만 거 뭐십니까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이거 호떡 같은 호떡. 커스타드 크림은 달콤하고 초코 크림은 달콤하고 진짜 쫀득해요. 연한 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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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테라, 어, 유테라 맛, 누테라 맛. 응? 가격은 기억이 안 나. 적혀있지 않을까? 어, 이렇게 있네. 그 하나에 이백칠십이 칼로리랍니다. 근데 이 정도 마시면 칼로리는 다 떨쳐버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쫀득해. 별점을 먹이, 매기자면 오 점 만점에 사 점? 아니다, 삼 점 반, 삼 점 오. 괜찮네요, 뭐. 다음에 더 재밌는 리뷰 다 들고 쓰겠습니다. 이번 진짜 재미없었어요. 원래 제 영상이 재미없기 때문에. 빠빠.